막바지 무더위가 한참이었던 지난 이제 9월 8일 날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에서는 부산 성시화 운동본부가 주관하는 98 해운대 성령 대회 집회가 있었습니다. 10만 명 정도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부산 해운대에 모여가지고 성황리에 집회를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또 감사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였습니다. 해운대 성령 집회는 평양대 부흥의 그 100주년을 맞이했던 2007년도에 해운대 부흥운동이라는 그 이름의 집회가 먼저 시작이 되어서 그 후로 2014년 5월 25일 날 2014 해운대 성령 집회 5.15 회개의 날이라는 이 대의 이름을 가지고 큰 집회를 또 했었고요. 비가 오고 있는 가운데서도 했고 10년이 지난 이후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위축된 그 한국 사회와 또 교회를 다시 일깨우고 복음으로 또 일어나 함께 가자라는 주제 아래에서 2024년 9월 8일 날 해운대 성령 집회를 개최했던 것입니다. 이날 집회를 통하여서 그날 함께 하였던 이 대회나 많은 사람들이 함께 98 해운대 선언이라는 것도 함께 발표했는데, 이 선언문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오늘날 무너진 삶의 자리와 영성의 비참함은 빛과 소금의 역할을 망각한 우리의 잘못을 인정한다. 예, 우리는 교회와 민족의 죄악을 깊이 회개하며 진정한 변화와 부흥만이 유일한 회복임을 천명한다라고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고, 또 이어서 오늘 해운대에 시작된 이 부흥운동이 전국으로 퍼져나가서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는 한국교회, 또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대한민국, 통일시대를 열어가는 민족이 되기를 소망한다라는 그러한 선언문을 함께 낭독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함께 기도했던 집회였습니다. 저는 이 집회에 참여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 땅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교회를 섬기고 성도님들을 함께 섬기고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로서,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이날의 그 집회를 이렇게 지켜보면서 유튜브가 실시간도 방송이 됐으니까요. 함께 많은 사람들과 함께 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참여하시는 그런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 복음으로 인하여서 가정이 회복이 되고 또 이 사회의 나라가 회복이 되고 또 교회가 회복이 되고 또 그리하여서 나라와 민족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고 회복되는 영적 부흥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했었습니다.
특별히 이날 집회에 강사 목사님으로 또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지만 특별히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께서 이날 말씀을 전하시면서 큰 은혜를 주셨는데요. 목사님께서는 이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통하여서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라는 말씀을 제목으로 말씀을 주셨는데, 간단하게 이렇게 요약을 해보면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것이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하는 것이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두려워해야 되는 것은 이런 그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는데도 불구하고 행위적인 열심, 그러니까 사랑이 없는 봉사와 사랑이 없는 섬김을 한다라는 그런 것을 계속 우리 가운데 하고 있다라는 것을 두려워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물로 회복해야 되는 것은, 또 기도해야 될 것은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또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또 전해주셨어요. 어떤 인생이라도 부족이라는 결핍이 있다. 뭐 돈이 많아도 부족한 게 있지 않겠습니까? 있지 않겠어요? 그리고 이 땅에 막 많은 능력이 있더라도 또 많은 것을 가지고 있더라도 다 부족이라는 결핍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결핍을 우울과 좌절과 절망의 재료로 사용하지 않고 우리가 가진 이 결핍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되는 재료가 되기를 소망하고, 또 다시 주를 향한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그러한 재료로 이 결핍이라는 것을 사용해야 된다. 그런 것을 소망합니다. 라고 귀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참 그 결핍이라는 그 단어의 말씀이 저의 마음과 어떻게 뜨겁게 와닿던지, 바로 저 말씀이 다른 사람의 말씀이 아니라 바로 나의 말씀이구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나의 이 결핍을 절망과 우울과 원망으로 이렇게 가져갔던 나의 모습을 이렇게 비춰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결핍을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다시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재료로 사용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결단도 갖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 목사님 말씀 시작하면서 대학생 선교회 CCC라는 선교회를 설립하신 김준곤 목사님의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그 김준곤 목사님의 백문일답이라는 말씀을 이렇게 쭉 전해주시는데, 이 백문일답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청년과 대학생들을 향하여서 그들의 인생 가운데에서 어떠한 질문을 던져도 오직 답은 무엇이다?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답은 한 가지다라는 것이죠. 이게 100가지 질문, 그 가운데 답은 하나다. 백문일답. 이 김준곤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책으로 또 여러 가지 말씀으로 들었던 그 메시지였는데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찬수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은혜를 받아서 제가 이 영상으로 유튜브로 있나 살펴보면서 김준곤 목사님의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보면서 큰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한 분 하나씩 하나씩 질문을 던지는데 거기에 모인 이 대학생들과 청년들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하면서 이 손을 이렇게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하면서 하는데 얼마나 제 마음이 뭉클하고 또 가슴이 뛰고 이 큰 은혜가 되든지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정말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 어려움, 고통, 슬픔, 괴로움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감사, 기쁨, 행복의 답은 무엇이다? 예수 그리스도다. 그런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네, 백문일답. 네, 100가지 하면 이 시간 다 끝나버리니까 우리는 신문일답 해봅시다. 신문일답. 10가지. 제가 10가지 하면은 딱 손을 딱 해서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오늘 우리 머리 위에 하늘을 활짝 여시고 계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보고 가장 기뻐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보다 더 높이 뛰시고 더 신나하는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에게 발벗고 달려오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도 질세라 마주보며 뛰어나가 안겨할 분은 누구십니까? 이 땅의 모든 민족이 돌아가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이 땅의 모든 교회가 무릎 꿇어야 할 분은 누구십니까? 힘이 점점 빠지고 있어요. <laughs> 모든 민족을 품으시고 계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모든 교회의 머리 되신 분은 누구십니까? 아멘. 네, 그렇죠. 제가 이 100가지 말씀 중에 이 10가지만 하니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 참 은혜되는 것을 한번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수많은 나의 기도를 하나도 빠짐없이 들으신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가장 보고 싶어하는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가장 보고 싶어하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날 위해 십자가를 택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이곳 가운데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시고 세세 무궁하시고 끝이 없는 찬란한 영광 가운데 온 나라와 백성이 그의 오심을 기다리며 그의 다스림을 갈망하며 그가 오셔서 성전의 마지막 돌을 쌓으실 때 비로소 완성되게 하시는 우리의 왕이요 온 땅의 왕이신 바로 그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게 100번째 질문이었습니다. 참, 네, 너무 감동이 되죠? 네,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작지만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곳에서 함께 우리가 외치니 참 저도 감동이 됩니다. 이렇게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또 문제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그런 외치는 사람, 또 예수님을 그렇게 외쳐서 하나님을 감동시키시는 그런 감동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 가운데서도 인생의 문제마다 또 고비마다 또 그렇게 순간마다 한 가지의 답, 오직 한 가지의 답, 예수 그리스도를 외친 사람이 나옵니다. 누굴까요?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사실 사도 바울은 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부터 예수님을 부르고 외치는 사람이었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그가 부르고 외치는 예수는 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나 믿음의 사람들이 부르는 그런 그리스도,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요. 그가 부르고 외친 예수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거짓 메시아, 또 율법을 어기고 신앙을 배반한 이단자, 또 그래서 잡아서 죽여야 할 이 죄인 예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핍박했고요. 또 그렇게 그를 따르는 사람들을 핍박하는데 앞장섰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예수님의 은혜로 이 다메섹 도상에서 이 죄인 예수가 아닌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진정으로 진실로 만난 후에 예수님을 향해 부르는 그의 목소리와 그의 모든 삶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오늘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의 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제2차, 1차, 2차, 3차의 선교 여행 중에 2차 선교 여행을 떠나면서 원래는 이 아시아 쪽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환상으로 인해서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시는 그런 이 말씀에 순종해가지고 아시아 쪽으로 가는 선교를 포기하고 유럽을 향해 선교를 시작했는데 첫 번째로 세운 교회, 다시 말해서 유럽의 최초의 교회가 어디냐면 바로 이 빌립보 교회입니다. 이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쓴 편지가 바로 이 빌립보서인 거죠. 빌립보에서는 이 빌립보 교회의 교인들이 사실은 다른 우리 교회들처럼, 지금 교회처럼 다른 수많은 그 세운 교회보다도 사실 작고 연약했습니다. 그런데 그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이 빌립보 교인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처음 사랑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이 복음의 은혜와 또 그렇게 복음을 전해준 이 바울을 위해서 끝까지 변함없이 꾸준히 연보라고 하는데 선교 헌금과 동역자, 이 에바브로 디도라 같은 이런 동역자를 보내준 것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또 사랑의 마음, 또 그 사랑의 마음 이 모습들을 변함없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쓴 편지가 바로 이 빌립보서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 함께 읽으신 이 1절과 2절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 서신서, 이 로마서부터 시작하여서 갈라디아서 모든 이 서신서의 전형적인 사도 바울이 시작하면서 나오는 인사말입니다. 그런데 이 짧은 두 절 사이에서 예수라는 이 단어가 세 번 나오고요, 그리스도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이 3이라는 숫자가 어떤 숫자예요? 이 다 의도가 있는 것이죠. 하늘의 숫자 아닙니까? 영적으로 충만한 상태, 사도 바울의 영적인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의 마음과 그의 사용하는 말에 예수 그리스도가 가득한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 바로 1절과 2절 말씀인 거죠. 모든 인사의 말씀, 사도 바울이 쓰는 모든 편지의 시작에 이런 말들이 나오는 것이죠. 이처럼 사도 바울의 삶에는 인간 예수뿐만 아니라 구세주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가득한 인생의 모습을 보여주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죄인 예수를 부르고 외치며 살 때와 또 이렇게 예수님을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로 부르면서 외치며 살 때 비교해 보면은 완전히 다른 삶의 형편을 보여줍니다. 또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삶의 형편이 완전히 달라진 것이죠. 사도 바울의 삶이 부유해지고 윤택해졌다는 말씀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의 모습이 이 세상의 높은 지위와 명예를 받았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사도 바울은 죄인 예수를 부르고 살 때보다도 더 힘들고 어렵고 험악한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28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또 예수님으로 가득한 이 사도 바울의 삶의 형편을 보여주는 말씀이 쭉 나오는데 우리 같이 좀 길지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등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아멘. 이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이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이 현실 속에서도 사도 바울은 편안한 거실에서 또 자기의 집무실에서 쓴 게 아니에요. 로마의 감옥 속에서 죄수로서 처참하게 매를 맞고 또 줄에 묶이고 차고라고 그래가지고 쇠사슬과 쇠고랑을 손발에 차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빌립보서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또 세상에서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 그런 예수님을 알고 만나고 그분을 믿고 따르면, 그러면 이제는 전보다 나은 세상, 그럼 점점 좋고 편안하고 또 나에게 모든 것이 풍족해지고 그런 형통이 나에게 주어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 되던 일도 또 되고 안 풀리던 일도 문제도 다 관계도 다 풀려야 되는 거, 그런 거잖아요. 월급도 올라가고 또 어떻게 돼요? 승진도 하고 집에 평수도 넓어지고 좋은 차도 타게 되고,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그런 복이 막 넘쳐나야 되는 것이 우리의 상식 아니겠어요? 그렇게 돼야 되는 것이 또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이 예수님을 만나고 따르기 이전보다 더 처참하고 더 험하게 이 사도 바울이 살게 되었냔 말이죠. 만약에 저와 여러분 같으면 이런 현실 속에 이런 상황들을 받아들일 수 있겠냐 말이죠. 적어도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저의 입과 마음 속에서는 예수님에 대한 실망과 또 원망이 가득했을 것 같습니다. 불평하고 불만하고 또 저주가 가득한 말들이 막 쏟아졌을 것 같아요. 어떻게 저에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제가 지금 예수님을 따라오기 위해서 이것도 포기하고 저것도 포기했고 또 내 인생의 전부인 가족도 포기했고 또 형제도 버리고 그렇게 목숨과 같은 율법과 신앙도 버리면서까지 예수님을 따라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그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 있습니까? 네, 저는 여지없이 예수님을 욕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왜 확신을 하냐고요? 네, 제 삶을 보니까 그렇습니다. 제 삶을 지금까지의 모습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또 지금의 일련의 상황 가운데서 내 모습을 이렇게 보니까, 저는 왜 그렇게 조금만 어려워져도 조금만 힘들어져도 그렇게 잘 견디지 못하고 불평도 많고 원망도 많은지 참 제 마음이 연약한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게 불만이 많고 불평도 많고 원망도 많은지 정말 심각합니다. 네, 기도가 많이 필요하죠. 우리에게는 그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은 어땠을까요? 이 본문 3절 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아멘. 비록 사도 바울은 복음을 그렇게 전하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치료해준 결과로 인해서 억울하게 옷이 찢기고 벗겨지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가둬지고 손발이 묶인 채 그렇게 편지를 쓰는 처지가 되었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생각해보니까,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생각할 때마다, 이 간구할 때마다, 간구란 게 뭐예요? 기도할 때마다, 내가 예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렇게 기도할 때마다 바울에게 넘친 것은 감사와 기쁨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모든 것이 감사였어요. 모든 것이 기쁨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그 이유는 또 이어지는 본문 5절과 6절의 말씀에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5절과 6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그런 처참한 상황에서 이렇게 그래도 생각해 보니까, 기도해 보니까, 어떻게 생각해 보면 생각해 볼수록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시고 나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죽기까지 사랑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가 생각이 나고 그 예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했습니다. 또 생각해보면 생각해볼수록 나 같은 사람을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으로 받아주시고 또 거룩한 복음을 전하는 귀한 그런 사도로서의 사명을 주신 것이 너무나 놀랍고 기뻤던 것입니다. 또 생각해보면 생각해볼수록 나 같은 이 부족한 사람이 그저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그렇게 보여주신 대로 복음을 전했을 뿐인데 그 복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 복음을 끝까지 지키며 전하고 복음대로 살려고 애쓰는 그런 빌립보 교인들의 모습들이 생각이 나고 보여지고 믿음의 형제들이 함께 동행하고 동역자로서의 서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이런 비참하고 험난한 처참한 상황 가운데서, 처절한 상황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에게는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 차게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은혜가 모든 상황들을 뛰어넘게 했던 것이죠. 예수님의 은혜는, 예수님의 사랑은 생각해보면 생각해볼수록 지금의 모든 환경을 우리는 뛰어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참 불평과 불만과 욕심과 낙심과 절망이 참 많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조용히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이 말씀을 생각해보면서 생각해보면 생각해볼수록 그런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해보니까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주신 사랑이 감사하고 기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조용히 여러분의 지나온 세월들을 생각해보면 생각해볼수록 감사와 기쁨이 넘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렵고 절망 가운데서도 저를 홀로 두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렇게 괜찮다, 잘했다, 또 수고하고 애썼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위로 주시고요. 찬양으로, 그런 가사, 곡조로 저에게 위로를 주시고 믿음의 형제를 통하여서 말씀으로 말로 저에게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더라고요. 또 혹여나 제가 그렇게 연약한 사람이다 보니까 금세 낙심할까 봐 처음부터 지금까지 믿음의 형제들을 제 주변에 끊이지 않게 붙여주시고 또 우리가 함께 그렇게 시작했던 4월의 이런 예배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감사와 기쁨 아니겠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감사이고 기쁨입니다.
내가 생각할 때마다 라는 이 말씀, 그 하나님의 이 말씀의 은혜가 저에게 얼마나 충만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서도 내가 생각할 때마다라는 이 말씀의 은혜가 충만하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난 봄 4월과 5월을 이렇게 지내보내고 뜨거운 여름의 모습을 지내고 이렇게 함께 가을을 맞이하는 이 모습 가운데에서 생각해 보니까 감히 말씀드리지만 얼마나 감사한지 또 제가 얼마나 여러분들을 사랑하는지 8절의 말씀에 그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제 마음이 그대로 쓰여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게 제 마음이더라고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모하는지 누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기쁨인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수많은 고난과 험난한 그 역경 속에서도 감사하고 기뻐하는 마음을 항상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인생의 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가지 외에는 없다라는 것을 알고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도 인생의 모든 답, 한 가지 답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을 보고 우리의 상황을 보면 온통 문제와 어려움 속에 있고 또 그 문제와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내가 저것을 이겨낼 수 있을까? 해결할 수 있을까? 나는 더 잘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근심과 낙심과 절망이 우리 앞에 사실 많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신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만 끝까지 우리가 믿고 그 이름을 붙잡고 살아갈 수만 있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이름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감사와 기쁨이 가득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에는 치유가 있습니다. 첫날부터 또 지금 이제까지를 넘어서 오늘 말씀대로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그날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저와 함께 복음을 위해서 끊임없이 끝까지 그 복음을 위해 참여하는 또 우리가 되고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